이게 이 작품으로 이제 데뷔 처음, 저도 사실 주영 씨를 본격적으로 알게 된 게 더 글로리였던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만
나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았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. 진짜야, 동훈아. 못 샀니? 어, <laughs> 남친이. 이게 제일 비싼 거라면서요. 수선이나 해놔요. 가슴 낚여!
이거 제일 크네.
어떡해, 더 커요. 나 너무 좋아.
이 글로리가 오디션이 꽤 길었다고 그래요?
네.
오디션은 얼마나
제 기억으로 아마 두 달 가까이 거의 매주 뵀어요.
했어요?
감독님하고 작가님 같이요?
네.
아.
같은 대본으로 하는데 왜 나를 빨리 안 떨어뜨리시지?
그러니까 떨어뜨릴 건 빨리 떨어뜨리고 합격시키고 뭐 합격시키시면 좋은데
<laughs> 음. 네. 희한하게 별다른 코멘트가 없었거든요.
없어요?
예. 그냥 다음 주에, 예.
자, 오늘 주영 씨 대본 한번 읽어보세요.
네.
그러면 읽어, 읽으셨어요.
음.
그러면 아, 수고하셨습니다.
그리고 다음 주에 또 보는 거예요.
<laughs>
그러면
그러니까 오디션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저랑 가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그 인물을 제가 얼마나 더
어.
해석해서 오느냐.
예, 표현할 수 있을지 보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게 사실 도대체 내가 뭐 코멘트라도 해주시면 그걸 이제 수정해서 가는데 그런 얘기도 별로 없으시고.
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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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렇게 계속된 오디션 끝에 어느 날 진짜 본인 입장에서는 좀 한계치에 도달을 해서 갔는데 이때 좀 결정적인 일이 좀 있었다면서요.
그러니까 주영 씨 잘 지냈어요? 라고 감독님 여쭤보시는데 네, 네, 너무 밝은 얼굴로 잘 지냈어요?
아, 갑자기 그날은 네.
그랬는데 속에서 내가 잘 지냈겠냐고.
어. 어.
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뭐 같이 지냈어요?
그래서
라고 <laughs> 네.
아 진짜?
그러니까 어, 어, 좀 약간 비속어를 좀 섞어서.
네, 저 뭐 같이 지냈어요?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. 근데 그 모습을 너무 좋아해 주셨던 거죠. 그러니까 그랬었어야 했어요, 그 캐릭터가.
아. 어. 그러니까
너 됐어, 연진아.
이게 이제 지연 씨도 예전에 나와서 그 얘기했잖아요. 그 미팅 때 그 지금처럼 예.
음.
<laughs> 좀 세게 말해가지고 캐스팅이 됐다고.
음, 음, 음.
예.
감독님이 어 연진이는 어떤 인물인 것 같아? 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음, 어떤 매력을 제, 내 어필, 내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까?
어.
연진이스러운. 어, 연진이는 그냥 그냥 뭐 아닌가요? 제가 이랬단 말이에요.
와 대박.
근데 그게
어, 야, 와, 어 좋다.
야.
네.
그러니까 두 분이 또 어떻게 보면 공통점이 감독님이 그런 스타일의 어떤 어, 화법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나? 예.
아니, 근데 너무 좋아해 주셔서
음.
야,
왜 이렇게 또 좋아해 주시지? 이랬는데 이건 거지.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제 경직되고 긴장도 많이 하고
그래.
음.
실수 안 하고 싶으니까 사실 저는 더 편한 사람인데 지금도 그것들을 다 그냥 보신 것 같아요, 감독님이.
아, 그게 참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욕을 어, 예를 들면 첫 만남에 했으면 뭐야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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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그렇지.
어, 이랬을 텐데 주영 씨를 지금까지 꾸준히 봐왔잖아. 두 달 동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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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이 친구가 성실하게 그래도 한마디 불평불만도 없이 하니까 마지막에는 됐어.
음. 음. 음.
내가 원했던 그 캐릭터.
음, 음.
예. 아니 근데 어쨌든 그 작품도 작품이지만 뭐 여기 출연하신 모든 분들의 연기가 정말 뭐 또 많은 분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만 이제 주영 씨 연기 정말 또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.
아, 대단했죠. 네.
도대체 저, 저 사람 누구냐? 저 배우 누구냐? 예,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습니까, 이 작품이?
작품은 잘 될 줄 알았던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네, 작품 약간 너무 재밌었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저는 플레이어이기도 하지만 바라보고 있는 또 관객이기도 하잖아요.
음. 음.
근데 현장에서 저희는 정말 다 사활을 걸고 정말 절실하게 했거든요.
아.
어.
감독님한테도 제가 궁금해서 여쭤봤어요. 어떻게 이 팀을 꾸리실 생각을 하셨는지, 뭘 보셨는지 했더니 절실함이라고 얘기해 주셨어요. 어, 그 속에 있는 그 절실함이 필요했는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저희는 사이가 너무 좋은데도 현장에서 사담 나눈 적도 없고 준비해온 거 탁 하고 탁 하고 모두가 이게 잘 돼야만 하고 내가 피해를 주면 안 되고 이런 마음으로 진짜 음, 열심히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.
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. 저 끝날 때까지 확신이 없었어요,
어.
어.
사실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들어가서도 확신이 없었고 끝날 때도 확신이 없었고 그냥 뻔뻔하게 확신 있는 척 <laughs> 하고 현장을 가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그런 걸 이제 감독님이 잘 잡아주셨고.
음. 어.
야, 그러니까 또 그런 작품이 나오는 거네.
네. 네, 네.
같이 이제 출연하셨던 뭐 혜교 씨, 지연 씨하고도 지금까지도 뭐 굉장히 좀 친하게 또 연락을 하고 지내신다고 그래요?
네. 얼마 전에도 만나고 작품 다음 거 들어가는 거 고민도 같이 하고 진짜 편하게 보는 사이 저희.
어.
네, 네.
그래요, 그래요.
너무 잘 먹거든요, 저희.
음.
그래서 만나면은 뭐 늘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러면서 또 스트레스 풀고.
아.
음.
근데 안주 이십 개를 시켜요?
어?
그런 어디 포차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뭐 굴도 한 접시 나오고 뭐, 뭐
아. 어, 있죠, 있죠.
네네네네네네.
있잖아요. 그럼 뭐 먹다 보니까 안주가 아니라 식사를 한 거죠, 저희는. 어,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거 한 다섯 접시 먼저 이렇게 시작해볼까?
어.
그래도 금방 먹어.
아니 근데 제 지금 이제 차주영 씨의 전성기를 만드는데 많은 분들의 또 도움이 있었겠지만 물론 이제 팬 여러분들의 또 응원이 한몫을 했다고 그래요. 그 주영 씨의 팬이 운영하는 채널이 있는데 차주영 붐은 온다. 이게 화제가 되면서 격없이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팬이 만든 영상 때문에 차주영 씨 팬 됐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
어. 와.
플래카드 하나 만들어.
어머 어머. 플랜카드. 아.
감사합니다. 어머, 감사합니다.
예.
이런 거는 또 어떻게 준비? 잠깐만, 일로 와. 소식 하나 전해주고 싶어가지고 원경이랑 영화 하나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준비해주느라 고생하는데 얘기해주고 싶어요.
촬영장에 온 팬을 택시 태워 보내주고
너무 얇게 입었다, 근데. 여러분, 레이디스. 잘 부탁드립니다.
출발하시면 돼요. 예, 예.
감사합니다. 잘 가. 우리 또 봐요. 또 만나. 조심히 가.
어떻게 가 여기서 집까지. 내가 차 불러줄게.
너네만 핸드폰 있냐?
엠티 간다고 이제 새우장 챙겨주고. 야, 이거 새우장까지 챙겨주셨어요?
엠티를 간다는데 그냥 뭐 맛있는 거 좀 주고 싶은데 제가 그 새우장 먹는 걸 알았었던 거죠, 팬분들이.
와. 어, 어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거 음, <laughs> 네.
그럼 내가 좋아하는 새우장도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.
야.
어.
저는 이런 사랑을 내가 이렇게 정말 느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저희 부모님보다도 더 큰 사랑을 <laughs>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.
음. 어. 아, 그래요?
맹목적인 격려를 해주고 응원을 보내주지.
어.
저는 인간관계가 좀 좁고 깊은 편인데 제 사람들인 것 같다라는 마음이 저는 좀 이미 들어와서 진짜 큰 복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.
어.
어, 네, 내 사람을 어떻게 본의 아니게 어, 음, 얻은 것 같아서. 팬들 생각하면 정말로 울컥울컥 할 때가 많아요.
아, 그럼.
예, 예, 예.
아니 근데 주영 씨가 팬들을 보면은 그 일이 없을까 봐 그렇게 걱정 좀 많이 하신다고 팬 여러분들.
네.
예.
진지하게.
예.
<laughs> 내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 시간을 내서 와주시는 게 조금 이렇게 좀 자유로우신 분들일까?
아.
어, 어떻게 이렇게 시간을
어. 그렇지. 낮에 막 이렇게 현장에 오시기도 하고 걱정이 되지.
네, 나 잠깐 정말 예, 꼴랑 잠깐 보려고 하루를 통으로 비운다고?
맞아, 맞아. 아, 근데 실제로 그런 걱정이 들거든요.
네. 네.
어, 우리 만든 거 있는데.
아니, 오늘 무슨 요일이죠? 일을 안 하는 거야, 정말?
멈췄었어.
이러면 안 돼. 학교를 가고 빨리 일 가야죠.
아, 이거 하고
때문에 다른
진짜 진짜 아이 프로 언니 섞여서
일도 안 하는데 돈이 좀 있나 봐.
죄송한데 죄송한데 일을 안 하.
예, 그래서 어, 커피차를 보낼 때 근로소득으로 보낸 커피차 이렇게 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. 우리도 다 잡이 있고, 예.
어, 아, 그렇다면 좀 한결 마음 편해지네요.
<laughs> 우리도 알아서 우리 인생 살고 있으니 우리 걱정하지 마시라고. 예, 그죠, 그죠.
네.
어, 이런 거 좋네요.
근데 이걸 보고도 사실 언니 우리 일 안 한다 생각하고 있잖아.
어, 근데 조금 의심스럽긴 해. 음, 확인을 좀 해봤더니 저보다 훨씬 음, 똑똑하시고 멋있는 직업을 갖고 계신
그렇잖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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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어.
아, 그럼, 그럼 많, 많아요, 그런 분들.
분들이더라고요.
많아요.
예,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을,
네.
음, 내려놓았죠.
내가 감히 <laughs> 내 거나 열심히 하자, 좀 놔도 되겠다.
어.
그 이 소문이, 소문이, 예, 약간 그 금수저설이 있어요.
유학을, 예. 저도 살짝 들었거든요. 금융 쪽에,
아, 그러니까 전혀 <laughs> 전혀 아니고요.
아니 금융 쪽에 뭐 엄청난 그, 그러니까 지금도 보니까 뭐 말레이시아니까 뭐 어디 뭐 지사에 이렇게 가시고 뭐 이런 거 아닐까.
음.
저희 아버지가 금융 쪽에 종사하시는 건 맞고, 예.
맞아요.
그래서 저도 저희 이제 친인척이 다 금융계에 종사를 하시니까 그걸 보고 자라서 당연히 그렇게 가게 될 줄 알았어요.
어, 공부를.
그래서 경영학을 하셨구나.
네.
예, 그게 또 멋있어 보였고. 음, 뭐 유학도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무용하다가 갑자기 일주일 만에 통보받고 보내졌어요.
아, 무용을 원래 또 하셨어요?
네.
아, 그래서 또.
아, 무용을 하셨구나. 그래서 그 춤선이 어쩐지.
예. 그래서 갑자기 보내졌고 또 미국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갑자기 말레이시아를 가라고 하셔가지고 왜요?
어,
했는데 눈 떠보니까 말레이시아였어요. 그래서 어차피 미국이나 영국 쪽으로 학부를 갈 거니까 동남아 시장도 이제 아시아 시장을 조금 직간접적으로 경험을 한 다음에 갔으면 좋겠다.
어, 음, 아, 만약에 <clears throat> 지금 배우 활동을 안 하셨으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 금융 쪽에 펀드 매니저나 내지는 좀 그저 그쪽에 뭐 애널리스트나 어떤 그런 쪽으로 해서 뉴스에 나오셨다가 화제가 돼서 결국은 또 여기로 오지 않았을까.
아, 잘 어울리셨을 것 같아요. 네네네네. 진짜 뭔가, 자, 여러분 뭐 전, 전설의 금융, 어, 캐서린 차, 예, 캐서린 차.
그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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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계속.
아, 어, 어울리잖아요.
어, 어, 어.
캐서린 차.
나와요. 아니면 씨엔엔에 나와, 씨엔엔에.
아, 씨엔엔에 캐서린 차. 헤이, 아,
예. 요번에 트럼프 행정부의 어, 아시아 쪽 예, 경제 차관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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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서린 차.
예, 캐서린 차. 그럴 수 있다니까.
아,
그런 걸 꿈꿨던 것 같아요.
어, 그죠, 그죠.
어떤 고층 건물에 내 오피스가 있는
<laughs>
아니,
<laughs> 이런 차림으로 또각또각 출근해서. <laughs>
아, 혹시 카페라떼가 되십니까? 카페라떼.
아, 왜냐면 우리가 아까 그 영어 일타 강사께서 나오셨거든요.
아, 네.
근데 카페라떼를 주문할 때 어떻게 하세요? 그래서 그냥 카페라떼 플리즈.
음.
아, 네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.
우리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. 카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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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,
어, 좋습니다. 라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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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테, 카페 라테 플리즈. <laughs>
What? <laughs>
카페 라떼?
어, 야,
아우, 야, 오빠, 요, 야.
이거야.
야, 이거네.
주영 씨 이거야.
야, 이거요.
바로 나오시네.
야, 네, 바로 나오시네. 혹시, 네.
아까 그 선생님이 얘기하신 게 이거야.
그러면 혹시 샌드위치도 가능하십니까?
샌드위치?
아, 만났다.
야, 야, 완전히.
만났다.
아, 진짜 그 선생님이 얘기한 그,
아, 얘기하신 거 그대로야. 아니 근데 이게 실제로 경영학을 또 전공을 하셨고 어깨 넘어서 옛날부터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봐오셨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쪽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경영을 하셨는데 갑자기 배우 쪽으로 이렇게 전향을 하셨어요.
음, 음. 참 이게 환경이 중요한 게 저희 아버지가 너무 엄하시고 집안에 좀 가부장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띠고 있다 보니까 전 당연히 어, 제가 갈 수 없는 길이라고 이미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음, 그래요, 그래요.
그러니까 주변에서도 뭐 주영이 뭐 한번 시켜봐 이러면 아빠가 바로 단번에 아, 애 바람 넣지 말라고. <laughs> 뭐 그러니까 무슨 세상인지 제가 상상조차 할
어,
아,
수 없는 좀 갇혀진 어떤 환경 속에 있어서 제 인생이 그렇게 와졌었던 것 같아요.
어, 음,
아빠가 하라는 걸 하는 게 당연하게.
아,
네. 그래서 저는 금융 쪽으로 갈까 이제 하던 차에 제가 조금 더 늦기 전에 제 모습을 남기면서 어, 할 수 있는 직업이 뭘까 생각을 했어요.
어,
그러니까 어릴 때는 티비, 저희 막 티비 커버가 어릴 때 있고 했었단 말이에요. 그거 뜯어서 분해해서 내가 그 세상 속에 들어가 보고 싶어서 나중에 공부는 더 해서 할 수 있으니 네가 조금 더 마음이 이끌리는 걸 한번 선택해보자.
음, 아, 음, 어.
야,
어떻게 보면 인생의 주요한 그 굉장히 순간에 이거 뭐 나름 배팅이란 배팅 아닙니까?
네.
그래서 사실 뭐 내가 해왔던 또 공부가 있고 예, 내가 가고자 했던 그 방향이 있었는데
그렇죠.
돌이켜보면 어릴 때부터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늘 삶이 뭔가 제 의지와 상관없이 부대꼈던 것 같아요. 사막이란 데를 갑자기 가고 싶어서 갔던 적이 있는데 그 대자연 속에 아무도 없는 하늘과 모래가 전부인 그 속에 나 하나인데 내 존재가 얼마나 작은지에 대해서 <laughs> 굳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있나? 가볍게 생각해도 되는데 나 그냥 이 사막의 모래알 같은 존재인데 사실 내가 내 인생을 어디에 베팅하지? 라고 했을 때 이게 좋은 선택일 것만 같았고.
아니 근데 이제 어, 아버지가 거의 쓰러지실 뻔했다고요.
네. 오랫동안 그게 좀 지속됐었어요.
아, 그래요.
음. 왜냐면 제가 크면서 한 번이라도 이쪽에 대해서 뭐 나 이거 해보고 싶어 라든지 좀 그 과정이 있었더라면 그렇게까지 놀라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.
아, 전혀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고
네.
아, 그러셨.
있다가.
네, 근데 단 한 번도 나는 이- 이야기한 적 없는 어떤 일을 업으로 삼겠다고 하니까 얘가 갑자기 유학까지 갔다 오고 저희 아빠는 그냥 확실하셨거든요.
아, 그렇죠.
투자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한다.
음.
<laughs> 회수를 하셔야 되는 거야, 저한테서.
어, 어.
그러니까 분명히 이 경영이나 금융 쪽으로도 재능이 있는데 딸인데 그리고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데.
아, 그 왜냐면 그쪽 공부를 또 하셨으니까. 뭐 계속해서 공부를 해왔고 다른 걸 떠나서 확실한 길이 있는데 지금 뭐 생각지도 못했던 전혀 불확실한 왜 지금 이걸
그렇죠. 또 갑자기 다른 길을 간다고 하니까.
음.
그럼 지금까지 해온 건 뭐가 돼? 뭐 사실 그런 거죠.
그러니까요, 그쵸. 그래서 이거를 얘가 어떤 마음을 어떤 각오를 가지고 하려고 하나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환영받지 못했었죠. 예. 미처 몰랐네, 그런 재주가 있는 줄.
남주야, 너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너 선배가 관심 좀 가져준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.
치즈 인 더 트랩을 찍고 나서 이제 아버님께 얘기를 하셨는데 위약금 물어줄 테니까 당장 그만두라는 얘기.
네. 그러니까 <laughs> 위약금이 얼마인지도 모르면서 <laughs> 그냥, 그냥
아, 진짜.
<laughs>
안 했으면 좋겠는 거야.
아버님 입장에선
<laughs> 네.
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진짜 내 의지와 내가 좀 화가 많이 났다라는 걸 이제 표현하시는 거겠죠.
예. 네. 저는 그래서 시간 제한을 두고 저 아직 이십 대인데 어, 아빠가 원하시는 어떤 음, 이런 시간들을 거쳐오면서 내가 나 스스로 원해서 뭔가를 결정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다.
어. 어, 어. 음, 음.
나 이거 음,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내가 이십 대, 남은 이십 대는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는 데 시간을 좀 써보고 싶다. 그리고 안 되면 서른 넘어서도 안 되면 공부하겠다.
음.
뭐 시집을 가든 원하시는. <laughs> 어, 그만큼 난 간절하니까
어.
음, 믿어줘라.
한 번만 믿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그냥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삼십, 삼십 대까지 해보고 내가 안 되면 그만둘게.
네.
예. 그때가 몇 살이었습니까?
제가 데뷔를 근데 늦게 했어요. 스물여섯, 일곱에, 일곱에 했어요.
어, 그럼 삼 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.
만 서른.
<laughs>
<laughs> 만 서른, 네.
이렇게 되면 이제 만 서른까지.
오 년, 오 년. 오 년, 오 년.
<laughs> 그러니까 막 어떻게 어떻게 서른한 둘까지는 내가 해볼 수 있지 않나?
어, 오 년.
시간을 조금 야금야금 좀 끌어 쓴 것 같아요.
어, 예.
예. 음.
아니 어쨌든 이게 이제 어, 나름의 어떤 이런 약속을 하고 시작을 하셨지만 데뷔 후에 오 년 정도는 크게 이제 주목을 받는 상황은 좀 아니셨다 그래요.
음.
어, 이쯤 하면 그만하는 게 어떠냐. 주변에서 또 이런 얘기도 또 좀 들으시기가 특히 주영 씨처럼 또 딴 분야의 어떤 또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또 공부를 또 하시거나 할 일이 또 있었던 분들에게는 또 주변에서 이런 얘기들을 또 많이 하시는데.
음. 그 애매함이 저한테는 원동력이 됐었던 것 같거든요.
음. 애매함.
예. 그 애매한 걸
음.
증명하고 싶었나 봐요, 늘.
음.
어디 한 발 걸치고 있다라는 얘기를 제 마음과 다른 곳에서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는 돌아갈 곳이 있지 않니?
아.
너 뭐 그냥 유학생이라는 어떤 타이틀로 너 공부하던 거 하면 되지 않아?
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얘기는 너는 그만큼 절박한 건 아니잖아.
예, 예.
예, 예, 뭐 사실.
그래서 그게 너무 조심스럽고 답답한데 보시기에, 나는 안 그렇지만 보시기에 그러면 내가 그렇게 절박하지 않다라고 보시는데 내가 갖고 있는 거 그럼 다 버리고 내가 하던 걸 다 놓고 이걸 선택했을 때는 얼마나 절박한지 아시냐고 뭐 그런 질문들 제가 오히려 많이 했고 어, 빨리 네가 하는 거 묵묵하게 해서 더 이상 그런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게끔 만들면 돼라고 좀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
어.